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유월 모평 나형 삼십 번 문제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줄부터 들어가면 이차함수 에프엑스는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차함수에서 극대라는 표현이 조금 생소할 수 있어도 뭐 지금쯤은 뭐 이거 뭔지 알아야죠. 예, 꼭지점의 x좌표이자 대칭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일이다. 자, 이런 표현을 해주는 거나 다름없지. 다음, 삼 차 함수 지엑스는 이 차항의 계수가 영이다. 이런 얘기는 이 차항이 없다는 얘기고 나중에 써먹어야 되니까 여기다 이렇게 해놓고 물음표 같은 거 해놓자. 자, 써먹어야 된다. 뭐 이런 뜻. 아니면 아직은 잘 모르겠다. 이런 뜻으로. 자, 그 다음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는 구간에 의해서 정의됐는데 왼쪽은 에프엑스, 오른쪽은 지엑스라는 얘기는, 자, 왼쪽은 이 차 함수가 되는 것이고 이런 형태. 그럼 삼 차 함수가 있는데 얘가 붙어야 되는 거죠. 여기서 지금 이제 붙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런 모양이 조금 부드럽지 않을까. 직관적으로는 이런 판단 충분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 미리 예상해 놓고, 이럴 때 실수 전체 집합이 미분 가능하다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그럼 이제 미분 가능이라는 것은 연결되어 있는 지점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다 다항함수가 되는 거니까 거기서 연속이자 그 다음에 미분계수가 존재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니까 영 대입한 에프 영과 지 영의 값이 서로 같아라는 뜻이고, 자, 에프 영과 지 영의 값이 서로 같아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해석할 수 있겠네요. 자, 이것을 만족시킬 때 h 마이너스 삼, 자, 구간이 있으니까 어느 함수에 해당되는 거냐면 여기에 해당되는 거지. 그럼 얘는 f 마이너스 삼이 되면, 자, 이러한 도함수를 구해서 거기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라는 얘기고, 사라는 것은 지엑스가 되는 거지. 그럼 지 사가 되는 거니까, 그럼 결국에 구하라는 것은 도함수를 구해서 마이너스 삼과 사를 대입해 보세요 라는 뜻으로 여러분이 문제를 파악하시면 되는 거죠. 예, 자, 구하라는 게 뭔지 알아서 도함수들이야. 다음 가번을 갔더니 에이치엑스는 에이치 영, 에이치엑스하고 에이치 영 서로 같은데, 그러니까 요, 요러한 방정식의 모든 실근의 합이 일이다 라고 표현되어 있어. 자, 실근의 합이 일이라는 거 어떻게 써야 될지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에이치엑스는 이 전체를 얘기하는 것이고, 에이치 영은 전체라 보기 힘들지? 왜 그러냐라고 얘기하면 주어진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에이치 영을 조금 음미해보면, 그러면 여기가 영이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에프 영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럼 에프 영이라는 것은 여기 어딘가 영이 있으면, 자, 대칭축을 알기 때문에 그러면 반대편에 뭐가 존재한다? 같은 함수값을 갖는다. 그럼 이건 선대칭이기 때문에 중점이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럼 그 이야기는 또 뭐하고 똑같냐라고 하면 에프 마이너스 이하고도 같은 거야. 이런 얘기가 되기도 해요.
자, 그럼 아직 가번 조건을 다 풍부하게 지금 아직 일이라는 사실을 여기다 적용 못하겠고, 그런데 자, 에프엑스는 뭐냐? 이차 함수다. 그럼 이제 이렇게 두 개 같은 것을 알았는데 이게 x축은 아니니까 얘는 뭐라고 놓냐면 는 k라고 놓으면 자, 에프엑스를 어느 정도 완성할 수가 있다. 자, 그럼 는 k라는 것은 에프엑스 마이너스 k라고 놓고 이 창에서 모르니까 a라고 놓으시고 a는 음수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는 상태에서 x라는 뭐, 어, 값을 가지려면 x라는 인수 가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x 플러스 이라는 인수 가져야지. 자, 요거 넘겨서 전개해서 마무리하면 에프엑스라는 것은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k라고 놓을 수 있어요 라는 거야. 자, 이런 상태에서 어쨌든 미분하라고 얘기했으니까 조금 한번 미분하고 들어갈까? 그럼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 이렇게 되는데 이에이로 묶어주면 어쨌든 어, 영이 되는 자 값은 x가 마이너스 일 때니까 뭐 이거니까 의미 별로 없죠. 예. 이런 상태가 어쨌든 됐어요. 자, 그렇게 해놓고 이제 또 뭘 생각하느냐. 어쨌든 에이치엑스 아니고 에프엑스에 주목해서 일단 에프엑스가 어떻게든 조건을 좀 간단히 놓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한 것이고, 자, 근데 아까 미분 가능이라고 표현했던 이 부분에서 여기에 해당되는 조건식인 이 조건식을 한 번 더 써먹지 못했으니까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지엑스를 생각하면, 자, 일단 지영이라는 것은 에프영과 같죠. 그럼 에프영은 뭐가 되냐면 k니까 여기 k라고 놓을 수 있고, 그럼 지엑스의 상수항이 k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에프엑스도 상수항이 k였고 얘도 이제 k가 되는 거야. 다음 얘를 또 미분했을 때 그러면 g prime 영이라는 것은 f prime 영과 같은 거니까 그럼 여기다 영 대입하면 이에이가 남죠. 그러면 일 차항의 계수는 이에이야 이런 표현이니까 이거를 이용해서 에프엑스를 어쨌든 문자를 조금 줄여주시면 아, 에프엑스의 지엑스가 되겠죠. 그러면 지엑스라는 것은 자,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니까 비엑스의 세제곱이라고 들어가셔야 되고, 아까 우리가 이 차항의 계수는 영이다 라고 했으니까 그럼 이 차항의 계수가 영이면 자, 이 차항의 계수가 없다는 얘기인 거지. 예, 그 다음에 일 차항은 모르는데 그 일 차항의 계수가 여기 이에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이에이엑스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네, 상수항은 k가 되니까 플러스 k 이렇게 놓으시면 되죠. 자, 여기까지 됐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이것도 아직 B, B라는 문자 하나 더 늘어났으니까 지금 모르는 문자가 총 세 개니까 너무 복잡하니까 어쨌든 저기 있는 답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문자들을 정해줘야 되는 거지.
자, 이제 그런 상황이 됐는데, 그럼 이제 우리가 다른 거 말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렇게 지금 정해놓긴 정해놨는데, 그러면 저러한 조건에서 이걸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방법, 왜냐하면 여기 k가 이렇게 있으니까 있는가를 생각해보면 일단 여기다 y는 k라고 라인 하나 긋고요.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마이너스 이라고 하십시다. 그럼 영 이렇게 되면, 자, 이차 함수니까 이거를 이렇게 옮겨올 수 있겠지? 예. 자, 여기가 이제 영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얘는 이제 삼 차 함수가 되는 거잖아. 그럼 이제 삼 차 함수라는 것을 어떻게 하냐라고 얘기하면은, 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b가 양이냐 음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자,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자, 아니요, 똑같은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예, 뒤집어야 되죠. 이렇게. 예. 그럼 이제 이 부분에 어느 부분을 잘라서 미분 가능하게 할 것이냐. 대략 추측은 여기 어딘가 이제 자른다는 어떤 직관적인 판단을 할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어, 이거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거죠, 여기서. 오케이? 예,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 요 지엑스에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정보가 있는지를 조금 음미해 보면, 자, 만약에 요게 없다고 하면, 자, 홀수항들만 있으니까 뭐가 되는 거야? 원래 원점 대칭이었던 거지. 자, 그거를 k를 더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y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고, 그럼 그 원점이 어디로 이동하냐면 영, k로 이동하겠지. 그럼 원래 원점 대칭이었던 게 영, k로 바뀌었으니까, 그럼 이거의 대칭인 거잖아. 근데 요 내용은 우리한테 좀 중요하죠. 자, 요 지점이 영이었고요. 이 값이 k였기 때문에, 그럼 이게 영, k라는 것은 대칭점을 중심으로 잘라오면 돼요. 이런 얘기고, 잘라오면 이게 붙을 때는 미분 가능하니까 이렇게 붙여오면 되는 거고, 얘는 이게 이렇게 되니까 첨점이 나와서 미분이 불가능하네. 그럼 요 형태가 와야 되니까 그 형태를 부드럽게 연결을 해주면 이게 바로 y는 지엑스가 될 거야. 자, 그랬는데 우리가 여기서 못 쓴 조건들이 몇 가지가 있지. 가번에 뭐냐면 모든 실근의 합이 일이다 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러면 실근들을 생각하면 마이너스 이, 영이 되고, 이거의 합은 마이너스 이. 근데 그거의 총 합이 삼이 되려면, 아니 일이 되려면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되는 거다? 삼이다. 자, 그럼 이제 요렇게 나왔어. 그래서 삼이라는 거 알았습니다. 그럼 어찌됐든 간에 이제 우리가 이제 뭐냐라고 하면 이 개수를 줄여야 되는데 삼을 찾았으니까 대입해서 지 삼이라는 것은 자, 이십칠 비가 되고요. 플러스 이가 아니고 육 에이가 되겠죠. 이렇게 되고요. 플러스 k가 되는데 그때 함수값이 똑같이 k가 되니까 k 돼서 얘하고 얘 사라지고, 넘겨서 얘를 정리하면 b는 마이너스 구분의 이 에이 하고 나올 수 있지. 그래서 여기 있는 b를 마이너스 구분의 이 에이로 바꿀 수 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정리를 했어. 자, 그 다음 가번 조건은 그럼 이제 이용을 한 거고, 나번 조건을 봤더니 닫힌 구간 요 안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가 누구다 라고 나와 있지? 그럼 함수 에이치엑스의 그래프를 어쨌든 그려놓은 거고, 그때 최대값을 찾으면 이 지점에서 최대가 나올 것이고, 최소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삼차 함수의 극소값이 최소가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요 점의 위치, 요거는 아니까 상관없는데 찾아야 되는데, 대칭점에서 요 교점까지니까 그때의 비가 있었어. 어떤 비가 있냐면 일 대 요게 루트 삼이라는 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라고 얘기하면은 요게 삼이 됐다는 것은 여기 루트 삼에다 루트 삼 곱하니까 여기다 루트 삼 곱하면 요때 요 위치의 x좌표는 루트 삼이 된다. 그럼 루트 삼을 대입한 게 최소값이 되는데, 이게 부담스러운 사람은 여기 a까지 구해놨으니까 쟤를 미분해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이엑스 제곱이 되고요. 플러스 이에이가 되는 거니까 는 영 넣으면 a가 영이 아니니까 사라지니까 이걸 가지고도 여러분이 똑같이 루트 삼을 찾을 수도 있어요. 예, 이게 비를 까먹었으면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 됐고, 그럼 이제 최대하고 최소를 얘기했으니까 어디 위치인지 아니까, 그럼 일단 최대라는 것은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에프엑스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되지. 그럼 에프엑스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에다 대입을 해주면, 자, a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k, 마이너스 a에 플러스 k 하고 나오고요. g에 얼마를 대입하냐라고 얘기하면은 루트 삼을 대입해줘야지. 그러면 지엑스가 이거였고 구분의 a가 됐어. 그럼 여기다 루트 삼을 집어넣어서 확인해주면 삼 루트 삼에 삼 약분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삼에이가 나오고요. 두 번째 여기다 루트 삼 대입하면 자, 플러스 이 루트 삼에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플러스 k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두 개의 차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쨌든 극대에서 극소를 빼줘야 되는 거지. 빼서 정리하면 얘하고 얘가 사라지고 남는 거 마이너스 a 남고, 자, 삼분의 육이 되고 이를 빼주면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 빼기니까 삼분의 사 루트 삼 에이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이 값이 얼마가 되냐면 삼 플러스 사 루트 삼 이렇게 되네요. 자, a로 묶고 마이너스로 묶고 삼으로 통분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얼마가 나오냐를 얘기하면 음, 자, 삼분의 삼 플러스 사 루트 삼이 나오는군요. 이렇게 하고 a가 되고요. 삼 플러스 사 루트 삼이 되는 거니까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똑같지? 그럼 약분해서 없애고 마이너스 삼을 넘기면 a 값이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삼이 나온다. 자, 이렇게 됐어요. 자, 마이너스 a가 삼인 거 알았으니까 그럼 이제 자, 도함수에다 대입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면 자, 마이너스 얘가 정리하면 삼을 대입해서 그럼 마이너스 육 x가 되고요. 그다음 여기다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 또 여기다가 얼마를 대입하면 지엑스에다 대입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하면 자, 여기다 g prime x라는 것은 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이엑스 제곱이 되고, 그죠? 네, 약분해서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자, 이런 상태에서 저기에 있는 값을 대입하세요 이렇게 했으니까 그 f prime 자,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은 자, 여기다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육, 삼, 십팔이 되고요. 마이너스 육이 돼서 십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g prime에 얼마를 대입하냐면 사를 대입하라고 했지. 그럼 사, 사, 십육에 이를 곱하면 삼십이가 나오고, 그럼 육 빼면 이십육 나오겠네. 두 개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지? 그러면 삼십팔이 우리가 구하는 합이 됩니다. 자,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돼요.